온실이 있어요. 온실이 있거든요. 온실 속에 기어 들어가면 세상의 폭풍우들이 지나가요. 우리가 고통을 많이 겪으면 겪을수록 다른 사람 고통을 품어주는데 저는 이걸 사랑이라고 불러요. 이게 인문학의 핵심 정신 중에 하나예요. 고통스러우세요. 시련을 많이 당한 사람만이 사랑에 실패한 사람을 품어줄 수 있어요. 정직하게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 인문학은 직구 승부예요. 직구. 삶을 어떻게 까발리고 직면을 하느냐의 문제예요. 내가 남루하다라는 거 자각에 이르러야 되고, 이르러야 고치니까. 꼬맹이 보세요. 열 살짜리 꼬맹이가 괴테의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 독해되리라 생각해요? 어느 때 읽히죠? 시련이요. 최대한 노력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럴 때 베르테르의 슬픔은 우리를 울려요. 내가 그거를 나대로 겪어야지. 단독적이다라는 건 그거예요. 나만이 어떤 것들을 겪어날 때 그거를 겪었었던 사람들과 똑같이, 똑같이 이해되면 아니에요. 알아요. 다르지만 알죠. 이해가 되죠. 이걸 우리가 보편성이라고 불러요. 사랑을 안 해본 사람이 진짜 사랑했던 사람의 글이 이해가 될까요? 이해 안 되죠? 나니까 살 수 있는 삶을 살고 있는가? 그걸 못 살면 단독성은 확보 못한 거예요. 나니까 살 수 있는 삶을 사는가? 아니면 앞사람이 했던 것들, 권력이 요구했던 것, 자본이 요구했던 것 흉내 내면서 살고 있는가? 고맙습니다.